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숲의 송윤 변호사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은 본사로부터 부당한 가맹계약 해지를 당하고 되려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당한 가맹점주를 대리해 전부 승소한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원고는 외식 프랜차이즈업 가맹본사였고 청년 창업, 가맹점 개설의 가맹본사가 초기 투자 비용을 부담한다 라는 내용에 현혹된 피고 가맹점주는 공유 주방과 같은 형태의 매장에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운영기간 중 피고는 원고 가맹본사로부터 운영일과 운영시간에 대한 강력한 통제를 받았는데요. 예를 들어 운영시간 미준수 시 2배 이상을 추가 근무해야 한다 라는 식의 제약이 상당했습니다. 결국 본사로부터 운영시간 미준수라며 계약 해지 통지를 받게 됩니다. 가맹사업법 제14조는 가맹본부가 가맹계약을 해지하려는 경우 가맹점 사업자에게 2개월 이상의 유예기간을 두고 계약 위반 사실을 구체적으로 밝히면서 이를 시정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한다는 사실을 서면으로 2회 이상 통지를 하고 그 다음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은 계약의 해지는 무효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위 조항은 가맹점주로 하여금 유예기간 동안 계약 해지 사유에 대해 해명하고 시정할 기회를 주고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사업 종료에 대비할 수 있는 기간을 부여하기 위한 규정이기 때문에 강행 규정에 해당한다라는 것이 우리 대법원의 태도입니다. 강행 규정이란 개인 간의 약정으로 바꿀 수가 없고 법 조항보다 불리한 약정은 효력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위 법 14조와 달리 원고가 법 제14조 절차를 무시하고 즉시 해지할 수 있다 라는 조항을 가맹계약서에 기재해뒀다 하더라도 강행규정의 효력에 반하기 때문에 그런 조항은 무효가 됩니다. 상가임대차보호법에도 이런 강행규정들이 상당히 있죠. 예컨대 10년간 갱신 요구할 수 있다라는 상가임대차보호법상의 조항을 무시하고 5년까지만 갱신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한다 하더라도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원고 가맹본사는 총 3번의 내용 증명을 띄워 가맹계약 해지를 통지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내용 증명을 꼼꼼히 보니 1차 내용 증명에는 계약 위반 사실이 구체적으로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았고 해지할 수 있다는 내용도 누락되어 있었습니다. 즉 효력이 없는 내용 증명인 것이죠. 2차 내용 증명은 위 기재가 있기는 했지만 2개월에 시정할 수 있는 유예기간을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3차 내용 증명으로 해지를 통지했던 것이죠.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 법 14조의 해지 절차를 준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적법한 효력이 없는 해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적법한 계약 해지가 됐다라는 것을 전제로 한 원고 가맹본사의 손해배상 청구는 살펴볼 필요 없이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에 대해 공정거래위원회에 별도 신고를 했고요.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도 부당한 가맹계약 해지라는 처분을 받아 민사소송에 유리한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러자 원고는 해지 절차를 준수하지 못한 것이 맞다 하더라도 이 사건 계약 제2조에 따라 36개월간 운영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허나 이 사건 계약이 종료된 경위는 원고의 부적법한 계약 해지로 강제로 쫓겨났기 때문이지 가맹점주인 피고에게 어떤 귀책 사유 혹은 임의로 단순 변심으로 영업을 중단했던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에도 해당할 수 없고 이를 전제로 한 손해배상 청구 또한 이유가 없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재판부 역시 피고인 가맹점주 측을 대리한 저희의 주장을 그대로 인용해 원고 가맹본사의 손해배상 청구를 전부 기각했습니다.